안녕하세요. 영어교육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석진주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자유학년제 시행에 따른 영어 수업 프로그램 예시라는 주제인데요. 최근 전국의 중학교에서 일 학년들을 대상으로 자유학년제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어서 그에 따른 영어 수업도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에, 생각이 들어서 이러한 주제를 어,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영상의 목차는 자유학년제의 의의, 그것의 교육적 효과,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영어 수업 프로그램의 예시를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들고 왔고요. 그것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우려되는 점과 그것의 대처 방안까지 오늘 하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먼저 자유학년제의 의의는 어, <clears throat> 대표적으로는 학생들에게 깊이 있는 탐색적 학습을 통한 자기주도적으로 배움을 이끌어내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또한 어, 자유학년제를 시행하는 일 년 동안은 시험을 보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로 하여금 어, 시험의 부담에서 해방을 시켜주고, 또한 교육 과정을 유연하게 함으로써 어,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끼를 자유롭게 발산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준다는 것입니다. 교사는 하-, 창의적인 수업을 설계해야 하고 과정 중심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에 있어서 전문성을 기를 수 있다는 것이 자유학년제의 가장 대표적인 의의입니다. 자유학년제의 교육적 효과로는 어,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어, 일 년 동안 시험을 보지 않기 때문에 학업적 스트레스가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뭐 대부분의 하-, 학생들의 학업적 스트레스가 학교 시험에서 오는 것으로 파악이 되어서 이러한 자유학년제를 시행했을 때 학생들의 그런 학업적 스트레스가 해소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효과이고요. 학생들에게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한다고 한, 한다는 것도 어, 가장 기대되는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유학년제를 시행하는 동안 오전에는 교과 수업을 하고 오후에는 진로 탐색 수업을 하기 때문에 어, 자신에게 맞는 진로가 무엇인지 또 자신의 적성은 무엇인지를 파악하기에 아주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 어, 학생들의 그러한 참여적인 활동을 통해서 잠재적인 역량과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고 학생 참여형 통, 활동을 수업, 차, 학생 참여형 수업으로 어, 학생들이 서로 협력하는 방법을 깨달을 수 있게 하는 것이 가장 기대되는 효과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의 영어 수업 프로그램 예시가 있는데요. 이것은 어, 자유학년제 시행에 따라서 영어 수업 또한 학생들의 흥미를 이끌고 어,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수업이, 수업이나 선생님이 주인공이 되는 수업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습득을 하고 학생들이 주인공이 되는 수업을 하기 위해서 어, 어떠한, 어떻게 영어 수업을 꾸려 나가야 할지 고민을 해본 후에 가지고 온 세 가지의 예시이기 때문에 어, 자유학년제에 걸맞는 영어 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영어 연극이라는 활동인데요. 말 그대로 학생들이 영어로 연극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 어려운 화- 작품인 셰익스피어의 줄리엣, 로미오와 줄리엣 또는 어, 햄릿 이러한 작품들보다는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어, 짤막한 다이얼로그나 어, 수업 시간에 배운 문법이나 중요한 표현 등이 포함되어 있는 영화나 드라마 장면을 직접 연극을 해보는 활동인데요. 어, 활동하는 방법으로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음, 영어나 다이얼로그나 영화나 드라마를 그대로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장면 장면을 캡처한 사진들만 붙여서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고 수업을 먼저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업 시간에는 어, 간단하게 문법이랑 중요한 표현들을 가르쳐 준 다음에 칠판에 그 표현들을 적어 놓은 후에 조를 편성해서 그 표현들을 사용해 스스로 직접 그 드라마나 영화 또는 다이얼로그를 재해석해서 대본을 만들어 보아라 라고 하는 활동입니다. 이러한 영어 연극 수업을 활용해서 학생들이 연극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해서 스스로 학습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학생 영어 법정인데요. 이것은 아까와 같이 학생들이 스스로 영어 법정을 어, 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특정한 상황을 주고 학생들끼리 피의자, 피해자, 판사, 검사, 변호사 이렇게 역, 역할을 나눈 다음에 어, 법정에서의 상황을 영어로, 화- 영어로 표현하는, 연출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친구의 지우개를 빌려가고 돌려주지 않은 피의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그 피의자는 법정에서 어떠한 말을 해야 할 것이며 그 피의자의 변호사는, 검사는 어떠한 표현을 하여 보호를 해줄 것이고 피해자, 피해자는 어떻게 말을 할 것인지 스스로 파악을 한 다음에 대본을 짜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학생 영어 법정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로 하여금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자신의 의견을 영어로 자유롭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티피알에 입각한 수업인데요. 티피알이란 Total Physical Response의 약자로 학생들은 speaking을 배우기 이전에 러닝이, 아, 리스닝이 먼저 발달을 하고 따라서 신체를 이용해 학습했을 때 효과가, 학습, 학습 효과가 더 크다고 주장하는 교수법입니다. 따라서 이 티피알에 입각한 수업을 할 때에는 학생들은 아무 말도 할 필요가 없고 교사가 어떠한 영어 문장을 말하면 그 영어 문장의 뜻을 스스로 파악을 한 후에 행동으로 반응을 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교사가 학생들에게 I want a cup of coffee 라고 말을 했을 때, 어, 학생들이 스스로 아, 이, 이 문장의 뜻은 선생님은 어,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싶으시다 라고 파악을 한 후에 커피를 직접 가지고 오는 그러한 반응을 보여주는 활동인데요. 그 생각을 하고 커피를 따르고 온, 오는 사이에 학생들은 아무 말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speaking보다는 리스닝 능력을 키우는 데 효과적인 활동으로 스스로 뜻을 파악하고 직접 몸으로 활동함으로써 수업 내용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 하지만 교사는 한 명이고 학생은 서른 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 티피알에 입각한 수업을 교사 혼자서 진행하기에는 너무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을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의 조로 나눈 다음에 어, 그들 사이에서 teacher를 정해서 오늘의 teacher는 어떠한 말을 할 것이며 어떠한 행동을 원하는지에 대한 대본만 주고 그 활동을 스스로 학생들이 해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의 영어 수업 프로그램 예시는 어, 학생들의 흥미를 이끌 수 있고 또한 어, 자유학년제의 의의와 맞게 주입식 교육이 아닌 유의미 수업, 유의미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도록 하는 수업의 예시들을, 예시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을 때, 어, 우려되는 점과 대처 방안, 그에 따른 대처 방안까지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려되는 점은 학생들이 학업적으로 뒤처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유학년제를 시장, 시행하는 동안 일 년 동안은 시험을 보지 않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지 않는 이상, 어, 학업적으로 뒤-, 뒤처질 수 있다는 것이 우려되는 점인데요.
학생들로 하여금 어, 점수가 잘 나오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걸 가르쳐 주는 것이 자유학년제의 교육적 효과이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수업에 참여만 잘하여도 실용적인 표현들을 챙겨갈 수 있고 어, 자신도 모르게 습득하고 있는 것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이 필요 없을 것이며, 중학교 일 학년, 전국의 모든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이 자유학년제를 시행하게 된다면 어, 격차가 발생하는 일은 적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수업 자체에 흥미를 가지고 있, 있지 않은 학생들을 참여시키기가 어렵다는 것인데요. 이전의 수업은 교사가 혼자서 진행하는 수업이고 주입식 교육에 입각한 수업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참여가 별로 중요하지 않기, 않아서 어, 수업을 진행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유학년제가 시행이 된다면 학생의 참여가 아주 중요해지기 때문에 어, 수업을 할 때 학생들이 흥미가 없어서 참여를 하기 싫어한다면 아주 큰 어, 어려움에 부딪힐 수 있는데요. 이것은 학생들이 수업을 지루하거나 따분한 걸로 인식하는 것이 아닌 노, 하나의 놀이라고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교사가 의도한 방향대로 진행되지 않는다는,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자유학년제는 학생 참여형 수업이고 학생들이 주인공인 수업이기 때문에 교사가 진행한, 계획한 대로 수업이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사, 교사는 자신이 의도한 방향대로 수업이 진행되도록, 또한 학생들이 올바른 방법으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는데요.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주제만 던져놓고 자유방임적으로 수업을 하는 것이 아닌 어느 정도의 적극적인 교사의 개입을 통해서 적당한 방법과 어, 올바른 방법으로 학생들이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